인사 한번 같이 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로써 아, 최후진술의 물론 내일 하루 남았지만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아, 우리 성욱 배우님부터 공연을 마지막 찾아주셨는데, 어,
네. 일단 먼저 그 이번 최후 진술에도 저를 찾아주신 그 장인 컴퍼니 뭐 대표님, 그리고 모든 직원분들, 그리고 같이 공연에 참여했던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전 배우분들 정말 먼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너무 수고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 저는 <clears throat> 매번 매 무대 설 때마다 한 번 한 번이 굉장히 소중했고 진심이 아니었던 적이 없습니다. 음, 앞으로 여러분들을 어떤 무대에서 또 저를 볼지 모르겠지만 그 무대에서만큼은 정말 최선을 다하는, 그리고 뮤지컬을 정말로 사랑하는 최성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보듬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천십칠 년 십이월로 기억을 하는데 최후진술을 처음에 공연을 하고, 아, 그때는 아무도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까지 이 공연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었을 거예요. 음, 저부터도 그랬고, 최후진술이라는 공연 덕분에, 어, 배우로서 무대에 계속 설 수 있었고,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또 두뇌 넘치는 많은 공연들을 하게 됐습니다. 저한테는 아마, 어, 제가 죽기 전에 무슨 노래를 부르고 싶냐라고 물어본다면 아마도 지구는 돈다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어, 최후를 맞이한다면 행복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아주 자주 합니다. 어, 그만큼 저한테는 소중하고, 음, 뜻깊고, 어, 저한테는 사실 제 일부분인 것 같은 그런 공연이죠. 사실 그랬기 때문에 다른 공연에 참석하게 됐을 때도, 어, 뭐 이런 얘기는 좀 조심스럽지만, 어, 이 최후진술을 했던 박규원이 다른 공연을 해서도 어, 뒤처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기대와 희망은 늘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렇게 이렇게 이 우리 공연이 최후진술, 최후진술이라는 공연이, 어, 음, 늘 사랑받고 늘 인정받는 그런 공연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또 다른 무대에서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 지금의 이 순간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보통 제가 마지막 공연을 할 때 그 공연이 너무 힘-, 힘들었던 거는 진짜 마지막 이 그 공연이 마지막이 아니라 정말 무대가 늘 마지막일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섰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최후진술을 하기 전까지는 마지막 공연이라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압박 그리고 불안감으로 늘 다가왔었는데, 어, 이 최후진술이라는 공연 덕분에 제가 다른 공연 때도 조금은 즐기면서 우린 또 만날 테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연에 임할 수 있었던 게 해준 그런, 제가 지금 말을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공연입니다. 저한테는 이 공연이. 어, 여러분들 기억 가운데는 어떻게 기억되고 있을지 또 제가 다 일일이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언제나 이 공연이, 어, 여러분들 기억 가운데 좀 행복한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고, 그렇게 될 수 있다면 참 또 그, 그렇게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될 수 있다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요번 최후진술을 함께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많은 일들도 있었고, 음, 그리고 시국도 좋지 않았었고, 하지만 역시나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어, 여러분들 최후진술이란 공연은 저한테는 참 배신을 한 적이 없는 항상 고마운 그런 공연인 것 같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 또 우리 아까 성욱 배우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많은 스태프분들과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도와주셨던 우리 무대팀도 계시고 그리고 연출진분들도 진짜 이 공연 하나를 잘 만들어서 올리기까지 정말 치열하게 고민하고 그리고 생각하고, 사실 저희가 벌써, 벌써 몇 번이나 이 공연을 했지만 한, 어, 매번 올릴 때마다 그냥 올린 적은 사실 없거든요. 그냥 매번 할 때마다 어, 똑같은 장면을 하더라도 어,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결론적으로는 똑같이 보일지어도 그리고 좀 더, 조금 더 발전된 방향으로 하려고 정말, 어, 배우들 그리고 또 연출진들 함께 무-, 무-, 머리를 맞대서 고민하고 그렇게 올렸던 공연입니다. 저희 최후진술이. 아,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최후진술을 언제 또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도 우리 공연이 정말 치열하게 늘 준비하면서, 어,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다라는 것을, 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참 생각나는 게 많습니다. 이 공연은 저한테. 어, 예전에 언젠가 제가 마지막 공연이라는 생각이 오늘 아침에 출근을 하는데, 어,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리가 항상 원래 마지막엔 관객분들과 함께 노래를 하면서 이렇게 제가 막 문 잠그라고 <laughs> 끝나고 제가 혼나면 되지 뭐 이렇게 막 그때는 지금보다 더 아가였을 테니까 더 이렇게 그때는 형들만, 요즘엔 제가 어딜 가도 제가 <laughs> 형인데 그때는 또 형들만 계셨, 형들 제가 또 저희가 막내 페어였잖아요. 그럴 때가 있었어. 음, 아무튼 어, 그래서 막 문 잠그라고 그리고 오늘 끝까지 한번 가보자, 뭐 나중에 혼나지 뭐 이렇게 했었던 기억도 나는데, 아, 그게 참 우리가 최후진술을 보내는 방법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마무리를 하지 못해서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음, 제가 항상 공연 처음 시작하기 들어가기 전에, 어, 항상 기도하고 들어가는 부분은 우리 공연이 잘 마지막까지 사고 없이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마무리가 됐을 때 관객분들이 다 웃고 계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늘 하고 늘 기도를 드리고 공연을 했었는데, 어, 그냥 느껴지기에 많이 행복해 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 최후진술도, 어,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원래 끝인사는 항상 짧게 하라고 늘 배웠기 때문에 늘 짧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참 최후진술이 저한테 그래요. 뭔가 이 공연은 왠지 모르게 자꾸 질척질척거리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어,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아직 하루 남았지만 그 남은 하루 남은 공연도 여러분들, 어, 우리가 이제 이번이 가면 또 언제 볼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지막 공연까지 즐겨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공연 만들어주신 우리 스태프진들 또 연출진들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리고, 이번에도 덕분에 아주 마음 편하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네, 그다, 어, 그렇게 연기하면서 무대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그 소고기를 사들 너무 채무가 지금 많긴 한데 차츰차츰 이제 코로나가 좀 풀렸으니까 네, 제가 또 그런 날을 어떻게 또 조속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함께해 주신 우리 배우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무엇보다 언제나 이렇게, 음, 저희의 최후진술을 기억해 주시기 위해서 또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 팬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도 음, 우리가 언제 또 이렇게 만날지 모르겠지만 어, 더 성장해 있고 더 본이 되는 그런 배우로 기억될 수 있게 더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많이 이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하, 감사합니다. 자꾸 질척이게 되네요. 여러분들 오백 원짜리 준비해 오셨을 텐데. 아, 제가 얼마 전에 그래서 승길이 형한테 갔다 와가지고 더 전수를 다, 받고 왔거든요. 근데 참 시국이 아직 그렇게 허락하지 않아서 뭐 언젠가 또 기회가 오겠죠. 그때까지 여러분들 잘 행복하게 잘 지내시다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때가 되면, 때가 되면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아, 저희 최후진술의 최고의 명곡이죠. 증언과 어, 그래도 지구는 돈다, 네, 를 들려드리고 저희들은 빠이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